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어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나무는요, 바로 만리향입니다. 이 만리향은 향이 너무 좋고 꽃이 피면 향이 너무 좋은데 그 향이 만리까지 간다고 해서 만리향이라고 불리는 나무인데요. 저는 여기까지 해서 한 60cm, 저는 원래 70cm짜리 샀는데 60cm가 왔더라고요. 어쨌든 60cm짜리가 왔고 여기 밑에 완전 땅바닥부터 시작해서 60cm예요. 그래서 얘를 좀 잘 키워보려고 하는데 이걸 올린 이유가 뭐냐, 지금 밑에 나뭇잎 보이시죠? 이 나뭇잎이 여기 위에는 진한 나뭇잎에 비해서 여기 안쪽에 있는 나뭇잎이 되게 막 노란색이죠. 이렇게 떨어져요. 근데 이게 약간 올 때부터 약간 이런 징조가 보이긴 했는데 얘는 새순인 것 같고요. 근데 왜 이럴까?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걸까? 지금 온 지 한 일주일 살짝 안 됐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건가? 인터넷에 막 조사를 해봤는데 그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왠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제가 뭘 했냐면 오자마자 화분이 깨져서 왔어요. 그래서 화분이 깨져서 와서 제가 화분을 다시 받아가지고 분갈이를 했습니다. 분갈이를 했는데 분갈이를 하고, 근데 처음에 왔을 때 얘가 좀 뿌리가 보이는 상태로 왔어요. 이제 사장님이 좀 잘못 넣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뿌리를 다 흙으로 덮어줬고 이렇게 하는데, 근데 여기 안에 막 초록 색깔 이렇게 보이죠? 그래서 초록 색깔 이렇게 만지면은 여기 이렇게 묻어나와요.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저도 좀 알려주세요. 뭔지. 나쁜 거면은 없애야 되니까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습기 때문에 이끼가 생긴 게 아닐까 싶기는 한데, 어쨌든 그래서 제가 분갈이를 하고 뭘 했냐, 물을 듬뿍 줬어요. 물을 듬뿍 주고 그 다음에 잘못한 게 있어요. 물을 듬뿍 준 것도 약간 좀 분갈이를 하면 좀 얘가 데미지를 입는데, 물을 듬뿍 주는 건 하지 말았어야 됐어. 제가 봤을 때는 좀 적당히 줬었어야 돼. 근데 얘가 엄청 바짝 마른 상태로 왔거든요. 그래서 듬뿍 주기는 했는데, 그리고 제가 잘못한 게 뭐냐면, 제가 여기서 아이비를 또 키우고 있어요. 아이비. 이 아이비는 분무를 해줘야 돼요. 이파리에. 그래야 잘 살거든요. 근데 제가 이것 때문에 물을 막 뿌렸거든요. 여기다가. 그 이파리에 물이 막 엄청 많이 닿았어요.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얘가 좀 더 타격을 입지 않았나 싶거든요. 지금 여기 막 이런 거 건드리면 막 이렇게 빠져요. 이렇게 막 머리카락 빠지듯이. 지금 이게 내일 되면 또 다 떨어질 것 같은데, 어쨌든 잘 한번 살려보겠습니다. 3월에서 5월 사이에 꽃이 핀다고 하니까 이번에 진짜 꽃냄새 한번 맡아보고 싶네요. 그리고 바깥에는 저희 엄마 아빠가 가지고 온 식물인데 저도 이름은 뭔지 모릅니다. 진짜 그지같이 생겼죠? <laughs> 제가 필요 없다고 했는데 자꾸 여기다 키우라고 그래서 그냥 신경 안 쓰고 있어요. 쟤네들은. 밖에 비도 오고 이래서 알아서 물도 져주고 하니까 저는 그냥 따로 하는 건 없고, 아무튼 지금 얘는 좀 마음이 아프지만 빨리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그럼 영양제도 주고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할 생각입니다. 지금은 영양제를 주면 오히려 독하게 작용을 할까봐 그냥 아예 안 주고요. 그리고 아이비는 처음에 왔을 때 좀 이파리가 좀 비실비실해지더니 분무를 좀 해주니까 많이 살아나더라고요. 이제 그래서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이거 되게 길어요. 밑에서 봐서 그렇지 보면 한 거의 한 2m 되는 것 같아요. 60, 아니 2m까지는 그렇고 한 1m는 되는 것 같아요. 진짜 1m 넘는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렇고 만리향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그래서 만리향 처음에 분갈이 하실 때 물 절대 많이 주지 마시고, 이파리에 절대 물 뿌리지 마시고, 적당히 지켜보다가 적당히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거 관련해서 좀 질문글을 올렸는데 물 그거 많이 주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건 사바사니까 저도 좀 한번 테스트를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볕이 별로 안 드는데 얘는 또 사람마다 말을 하는 게 다른데 완전 직사광선에 하면 안 좋대요. 그러니까 직사광선 말고 적당히 간접광, 이렇게 베란다 이런 여기에서 딱 하면 딱 좋아요. 여기 하면은 볕이 바로 들어오진 않거든요. 이 앞에 이 유리창 때문에 이렇게 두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만리향 다들 잘 키우시길 바랄게요. 전 저희 집을 가든처럼 꾸밀 겁니다. 그럼 다들 안녕!